반갑습니다, 여러분. 자, 오늘은 우리 학생들이 느끼는 부담감, 스트레스 뭐 요런 얘기도 좀 해볼까 해서 그림을 좀 그려왔어. 좀 이따가 설명을 해볼 텐데, 이 여러분들이 느끼는 또는 이 비디오를 부모님들이 많이 보시니까는 부모님들이 볼 때 우리 아이의 입장은 어떤지를 한 번씩 이렇게 학기 중에 이해를 하고 넘어가면 도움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림 보면서 하면 좀 이해가 쉬우실 텐데, 어저께는 어느 대학과 상담을 하는데 일 년에 한 상담 백 팀 하니까, 그러니까 새로운 얼굴들, 새로운 학생들, 새로운 학교 다니고 너무 뭐 다양한 전 세계에 다 있는, 근데 미팅을 하다 보면 학생들의 아, 이런 입장이 있구나, 요런 고충이 있구나가 너무 좀 와닿는다고 해야 될까? 상담을 많이 하다 보면은 이게 부모님의 입장과 아이의 입장이 어긋나 있는 경우들도 있고, 부모님과 학생이 같은 팀으로 한 팀으로 고민 상담이라든지 문제 해결에 대한 상담을 하는 댁들도 있는데, 그런 얘기를 하다가 어쩌다 영감이 딱 생각이 들어서 오늘 비디오를 만들게 되는데, 여러분들 부모님과 학생의 입장은 어떤지부터 한번 얘기를 하고 스트레스에 대한 또 스트레스 관리법에 대한 얘기를 한번 넘어가 볼까 그래요. 출발해 봅시다. 자, 요래 요래 그림을 보면서 설명을 하면 좋을 것 같아서 가까운 게 뭐냐면, 여기가 이제 부모님, 여기가 학생 이렇게 되어 있어. 가로축, 세로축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놓고 봤을 때 부모님의 기대감 위로 올라갈수록 높은 거, 학생들의 스스로 하고 하는 능력이랄까 동기부여 오른쪽 축에다 놓고서 설명을 한번 해보자. 자, 이렇게 나왔을 때 부모님의 기대가 높은데 학생의 motivation도 높은 경우 있지. 보통 우리가 생각하는 가장 모범적인 케이스 뭐 요, 요런 정도 될 것 같고, 부모님의 기대는 높은데 학생이 이제 여기인 거지. 동기부여가 좀 낮은 경우 이런 카테고리에 들어오는 사람도 있을 것 같아. 자, 그 다음에는 부모님의 기대가 그렇게 높지 않은데 학생 스스로 뭔가 막 이렇게 더 좋은 성적, 더 좋은 대학교 뭐 이런 경우들도 있고, 부모님의 기대와 압박도 좀 낮은 편인데 학생도 크게 motivation이 높지 않은 이런 카테고리들로 나눠지는 것 같아. 여러분들은 어디에 해당됩니까? 부모님의 expectation도 높고 하이, 나의 동기부여도 높은 하이 하이인가? 부모님의 expectation도 높은데 하이인데 나의 동기부여는 로우인가? 부모님의 어떤 푸시는 로우한데 나의 동기부여가 하이한 스타일인가? 아니면은 부모님의 기대치도 고만고만하고 나도 뭐 별로 이런 스타일인가? 또 우리 아이들은 어떤, 이렇게 생각하셔서 한번 표를 보시면은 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이걸 만들면서 옛날 생각을 한번 해봤더니 나는 이렇게 된 것 같아요. 내 혼자 내 혼자 동기부여는 하여튼 높은 편이었어. 하여튼 여기 어디인 게 맞는데, 부모님의 기대감이라고 하면은 내 생각은 우리 부모님이 그렇게 나를 들들 볶거나 이런 것보다는 조금 한 중간에서 여기 아래 정도, 여기 어디인가? 요런, 요런 상태였을까 하는 느낌? 지나고서 생각을 해보니까는 내가 나를 좀 더 들들 볶았던 게 좀 더 많았지, 엄마나 아빠가 뭐를 해라라고 한 거는 그렇게 느꼈다고 생각했거든. 근데 한 번도 너 왜 성적이 이러냐는 둥, 뭐를 더 하라는 둥, 뭐 이런 말을 들어본 적은 없는 것 같아. 공감하시는 분들이 좀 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self motivation의 엔진이 자체로 돌아가는 사람들은 사실 내가 나한테 스트레스야. 내가 내 목표와 욕심이 너무 세거든. 그러니까 돌아보니 내가 내 자신의 욕심에 자꾸 안 닿는 게 스트레스고, 그 기준치가 하도 내가 내가 설정해 놓은 목표치가 높으니까 그거를 하다가 실패하고 우울하고 또 패배감을 맛보고 다시 또 도전하고 이걸 스스로 동력을 간단 말이야. 그런 경우에는 부모님이 조금 덜 하시고 뒤로 물러서시는 경우도 있고, 두 개가 다 되는 경우도 있고, 부모님의 기대치도 높고 나도 self motivate 되는 경우도 있고, 둘 다 아닌 경우도 있고. 자, 요 네 가지의 상황 중에 우리 엄마 아빠와 나는 어떤 위치인가 생각해 보면서 여러분들 여기서 퀴즈. <laughs> 누가 제일 스트레스를 받을까? 이 네 가지 타입 중에서 누가 제일 스트레스가 없을까? 누가 제일 대학 준비가 우리 인생의 단기 목표니까 대학을 좀 잘 가보려고 마음 먹으신 분들이 이 비디오를 보시는다는 전제 하에 만드는 비디오니까 오늘 나 산으로 가지 마. 막 오늘 막 집중 딱 해서 했을 때 가만히 곰곰이 생각해봐. 누가 제일 스트레스 받을까? 내가 동기부여가 약한데 부모님이 압박을 하면 제일 높을까? 아니면 부모님도 압박하는데 내가 동기부여가 세면 더, 이거 조금 헷갈리지 않아 생각해 보시고 잠시 후에 돌아오겠습니다.
원장님, 아이고 감사합니다. 너무 고맙습니다. 네, 진짜 감사드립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아무것도 모르는데 덕분에 너무 잘 그 시간을 지냈던 것 같아요.
너무 좋은 소식 들어서.
앤디 프랩으로 옮겨가지고 원장님만 믿고 진짜로.
제가 생각할 때는 이 에세이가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결과가 잘 나왔나 봐요. 네, 아이들을 위해서 선생님 되게 큰일 하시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그 네 개의 quadrant에 있는 것 중에 제일 스트레스를 덜 받는 사람은 누굴까? 답 찾았습니까? 제일 스트레스가 없는 거는 부모님의 기대가 낮은디 내가 self motivate 돼 있는 경우가 스트레스가 제일 적어. 그게 내가 아까 말한 나의 케이스에 속하는데, 아, 그 스트레스가 적었다라고 얘기할 수 없는, 난 꽤 욕, 그러니까 지가 지성에 차지 않는 <laughs> 거긴 한데 그게 이 사람들의 분석하는 바로 봤을 때는 스트레스가 제일 적은 편이래. 그 다음 삼 등은 누굴까? 그러면 그거보다 한 칸 위에 스트레스. 부모님의 기대치도 낮은데, 그러니까 부모님의 기대치가 낮으면 스트레스가 삼 등, 사 등이긴 하다. 본인의 의지도 별로 없는 사람이 삼 등이야. 왜 그러냐면 자기에 대한 미래에 대한 어떤 불확실성과 자기가 뭔가를 이렇게 막 불꽃 튀게 뭔가 파이팅하면서 살고 있지 않는다는 거에 대한 장기적인 불안함 때문에 스트레스가 꽤 있을 수 있대. 사람은 누구나 변화하려고 하고 목적이 있고 그 목적을 위해서 매일마다 일어나서 밤이 될 때까지 뭔가를 위해서 이렇게 배우고 변화하고 시도하고 하면서 사는 동물이거든. 근데 그게 좀 약해버리면 스트레스가 있는 건 뭐하고 사는 인간이지 하는 생각 때문인가 봐. 그래서 스트레스가 있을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 다음 이 등은 부모님의 기대치와 나의 동기부여가 높은 스타일이야. 그렇게 되면 나도 나의 expectation, 나의 그릇에 맞추기 위해서 스트레스 받는데 엄마 아빠의 기대치까지 이렇게 같이 합치면서 그 눈높이를 맞춰야 될 환경이 너무 많지. 그러니까 스트레스가 높다. 이렇게 될 수밖에, 이게 이해가 됩니다. 이럴 수밖에 없는 것 같아. 하지만 자극은 확실히 된다. 바깥쪽에서 엄마 아빠 자극하고 나는 안에서 나의 자극을 하니까는, 야, 요거는 솔직히 좀 동력은 좋을 것 같아. 엔진의 파워는 훨씬 좋긴 좋을 것 같아. 정신건강에는 이 등으로 힘들대. <laughs> 근데 가기는 잘 갈 것 같아, 앞으로는. 자, 그러면 가장 스트레스를 받고 힘든 상황은 무엇이냐? 부모님의 기대는 높은데 내가 self motivation이 낮은 경우야. 내가 추진력이 낮은 경우야. 그거는 자식으로서 부모님의 기대에 자꾸 못 미치고 부모님에게 실망감을 안겨준다.
라는 꾸준한 그 압박과 실패감과 미안함과 불효자식에 대한 모습을 계속 느끼면서 사니까 이런 케이스가 제일 학생 입장에서는 힘든 상황이다. 뭐 남이 써놓은 리서치 결과를 보고서 이렇게 읽기는 했지만 맞는 말인 것 같아요. 이 하버드를 비롯한 아이비리그 학생들의 스트레스 관리법 이래가지고 봤더니 뭐 다른 학교들의 특이한 방법을 얘기할 게 없어. 똑같은 소리야. 모든 학교들이 다 똑같은 이 대학생들은 스트레스 받으니까 공부하기가 어려우니까 센 학교들이잖아. 자, 그들이 어떻게 스트레스를 관리하니를 좀 읽어보다가 그거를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줘야겠다라고 생각하는 게, 그래서 여러분들 취미 활동과 제일 중요한 거는 여기 적혀 있는 것부터 순서대로 읽으면 뭐 이래. 일 번 운동과 신체 활동을 해라. 운동을 해라. 그러면 몸에 엔돌핀이 돌아, 아드레날린이 돌아, 뭐 이러면서 뭐 한번 피로감도 가시고 하면서 공부에 도움이 된다는 것도 있고, 두 번째 명상 같은 거를 하면, meditate를 하면은 마음의 심신의 안정이 오고 하는데 요거 좀 고난이도야. 나도 해보려고 했는데 조금 어디 가서 배워야 되는 것도 있어. 세 번째는 시간 관리랑 학업 관리 시스템을 좀 이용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시간을 어떻게 쪼개냐면 오전에 뭐 하고 오후에 뭐 하고 그다음 늦은 오후에 뭐 하고 저녁에 뭐 하고 밤에 뭐 하고, 자, 요런 거 기본이야. 그래서 세네 시간씩으로 덩어리 덩어리 덩어리로 나눠서 당연히 큰 윤곽. 근데 뭐 학교에 가 있을까 여러분들? 오전 시간이랑 오후 일찍 시간은 날아가 버릴 거야. 늦은 오후 시간 아니면 저녁 시간, 밤 시간 요렇게를 스케줄을 짜야 돼. 자, 그게 왔으면 그 덩어리들 안에서 시간을 한 시간씩 쪼개는 거야. 몇 시 전까지는 요거 끝내기, 몇 시 전까지는 요거 끝내기, 요렇게 관리를 하는데 사람마다 스타일이 다른데 이것도 생각해봐요 여러분. 일 관리를 넣을 때 하루에 끝내야 되는 양의 일 있잖아. 근데 어렵고 복잡하고 하기 싫은 거부터 끝내고 뒤로 갈수록 밤이 깊어질수록 좀 쉽고 편안한 걸 느슨하게 하고 싶은 사람이 있고, 쉬운 거부터 처리해 나서 좀 이제 하나 끝냈다 하나 끝냈다, 아, 이제 뭐 할 일이 두 개만 남았다 하나만 남았다 이렇게 줄여가는데 복잡한 일을 마지막에 놓고 쉬운 거부터 하면서 좀 이 개수에 대한 스트레스를 줄여가는 사람도 있어. 그 사람마다 두 개 다 방법이 되는데 내가 추천하는 방법은 무엇이냐면, 대개서 부모님들도 아이들한테 그렇게 좀 조언을 하고 옛날에 엄마 아빠 이렇게 공부했다 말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은 게 뭐냐면, 내가 그 시간대에 있는 환경에 따라서 할 일을 맞춰야 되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부모님이랑 같이 산다 쳤을 때 엄마 아빠 막 마루에서 드라마 보고 계셔, 뉴스 보고 계시고 좀 나는 방에서 공부해야 되고, 아니면은 막 엄마 아빠 들락날락 하면서 막 과일 먹어라 군것질 해라 이러면서 막 조금 조금 산만해. 공부를 하기 숙제를 하긴 해야 되는데 산만, 요럴 때 처리할 수 있는 일의 성질은 집중력과 깊이가 조금 덜한 것들을 그렇게 뭐 얘기도 하면서 뭐 이러면서 해도 되는 환경 시간대나 내가 그런 위치에 있으면 그렇게 하고, 예를 들어 아까 저녁 시간도 지나버린 밤이 되면 우리 집 식구들이 다 자. 조용해. 그리고 내 방에 나만 불 켜고 집중적으로 해야 되는데 그때 그때 맞춰야 돼. 나 혼자 조용할 때, 아무도 나한테 전화 안 하고 문자 안 오고 세상 조용할 때 그때 한번 이거를 깊게 파버리는, 자, 그런 성질은 그 시간대와 환경에 맞게끔 만들어줘야 돼. 자, 그게 근데 꼭 밤이 아닐 수도 있어. 어느 시간대에 집에 아무도 없는데 혼자 있을 수도 있고 혼자 도서관에 가 있을 수도, 도서관에 가 있으면 깊이 있는 일 하기 좋지. 이해가 되지 여러분? 그러니까 내가 처해 있는 시간대 환경에 오늘 데일리 스케줄을 보고 일의 순서를 정하는 것들을 습관화하기 바래요 여러분. 그러다 보면 스트레스가 좀 준다. 왜냐면 작은 성과들이 있기 때문에 하루 끝내고 아 오늘 할 일 다 해서 빨리 꿀잠 자자, 내일 아침에 일어나면 또 내일을 충실히 살자, 이런 식으로 좀 짧은 짧은 목표 달성과 성공이 계속 오다 보면은 기분이 좀 나아져서 스트레스가 좀 덜해. 그런 작은 성공이 쌓이면 일주일치의 성공이 된 거잖아. 일주일치 성공해서 그거 똑같은 거 하면 되면 이 주치의 성공이 되면 그 다음 퀴즈 보거나 중간 시험 보기가 괜찮지 않겠냐. 자, 요거 이해가 됐으면 좋겠다.
그 다음에는 뭔가 내가 의미 있는 일을 한다는 거에서 스트레스가 좀 줄어들 수 있다고 이들은 얘기를 해. 그게 뭐냐면 커뮤니티 활동, 특별 활동, 방과 후 활동 이런 거를 하면서 이 스트레스와 밸런스가 좀 맞춰진다. 이런 것도 있으니까는 공부의 시간이 더 필요하기 때문에 액티비티를 안 해. 학교 참여를 안 해. 그리고 공부를 더 해. 이러면 여러분들 계속 계속 달리고 있는 거야. 어, 쉬었다가 뭐 근육도 풀고 좀 잠도 자고 이래야지 또 근육도 좋아지고 뭐 운동을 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몸이 더 나아. 쉬는 것도 운동의 일부분이라 그러잖아. 근데 안 쉬는 거야. 계속 가는 거야. 공부하고 숙제하고 공부하고 숙제하고 숙제하고 숙제하고. 그러면 안 돼. 학교 액티비티도 참여를 하는 게 공부에 플러스가 될 것이다. 참고했으면 좋겠어. 그 다음에는 내가 제일 추천하는 거는 취미와 여가 활동이야. 여기서 확실히 이 스트레스가 빡 깎여 내려가는 게 있는 것 같아. 여러분들의 취미는 무엇입니까? 우리 아이가 좋아하는 취미는 무엇입니까? 요거를 해서 그 취미 활동을 했으면 좋겠는데 제일 중요한 말, 여기서 목적 없는 취미 활동은 안 돼. 발전이 없는 취미 활동은 그건 취미라고 볼 수가 없어. 예를 들어 나는 취미가 핸드폰에서 틱톡 한 시간 보기, 뭐 유튜브 계속 이거 짧은 무슨 쇼츠들 있잖아. 막 계속 넘어서 왜 웃겨 막 바보 같아 왜 이거 해봤자 목적이 뭐야? 발전이 있어 내가? 자, 그런 취미 활동은 다른 취미를 찾아야 될 것 같아. 그거는 스트레스가 순간 해소가 되는데 별 도움이 안 된다라는 거야, 이 과학자들의 말은. 그러니까는 나의 발전을 있거나 내가 변화될 수 있는 취미가 있을 때, 그럴 때 비로소 공부에 대한 스트레스도 내려온다는 거. 좀 설명이 어렵니? 이해가 되지? 그러니까 그냥 시간만 때우는 아무런 결과가 오지 않는 것들은 오히려 악이 된다는 거야. 그 다음에 선생님의 개인적인 의견 하나 더. 이게 남들이 다 리서치 해놓은 자료를 찾은 것만 읽고서 유튜브 퐁내면 섭섭하잖아. 그러니까 여러분들 좀 이 비디오를 오래 보신 부모님들이나 학생들은 알겠지만 좀 일반적이지는 않아. 나의 기준치가 조금 독특하기도 하고 독하기도 하고 좀 유별나기도 하고 그냥 정상적이진 않아. 욕심도 많고 한데 그런 인간의 기준이니까 참고만 해서 들어주셨으면 좋겠어. 어떤 거냐면 스트레스가 있어. 그래서 불안해. 아니면은 뭔가 실패를 경험했어. 그래서 마음이 아파. 걱정돼. 이러면 게임을 해. 핸드폰을 연락 봐. 낮잠을 자. 도망가 했을 때 해봤거든. 선생님. 심하게 해봤거든. 사춘기 때도. 근데 나아지지 않아. 오히려 더 우울해져. 그게 쌓이고 쌓이면 계속 그렇게 무서운 게 걱정되는 거 왔을 때 도망가고 걱정되는 거 왔을 때 도망가고 하면 결국에는 우울증으로 발전될 수 있는 것 같아. 너무 계속 도망가는 거를 습관화시키면 안 돼. 그래서 그냥 스트레스 받는 고민이 있잖아. 그거를 더 해결하기 위해서 뭔가 내가 조금이라도 노력을 하고 있거나 어디서 강의를 듣거나 아니면 전문가의 조언을 받거나 내가 뭐 공부에 스트레스 받으면 그 해당 과목을 과외 선생님하고 과외를 하고 있거나 아니면은 책을 좀 더 들다보고 있거나 하고 나면 그런다고 뭐 문제가 다 막 갑자기 성적이 올라간다거나 뭐 되게 해결이 되지 않더라도 그런 불확실성은 있더라도 마음은 조금 더 편안해. 잠을 좀 더 잘 수 있어. 왜냐면 그 문제 해결을 위해서 내가 지금 갖고 있는 환경 안에서 최선의 effort를 다 넣고 있다라는 내 자신한테 얘기를 해줄 수 있는 상태가 되면 좀 더 불안함은 없어지는 것 같아. 이 책상 위에 문제가 이렇게 앉아 있다고 치면 그 시꺼먼 그 암흑 덩어리, <laughs> 암 같은 이 문제가 그대로 있게 두면 안 돼. 잠깐 내가 딴 데 가서 도망갔다가 와도 여기 이렇게 있을 거 아니야. 그래서 그거를 조금씩 떼서 버리고 조금씩 하려고 노력해서 버리고 그러니까 이걸 조금씩 작게 만드는 게 나의 요령인 것 같아. 어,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에는 이제 내가 감당할 만큼 요만큼만 남아있는 상태에서 해치워버리는 거지. 도망가지 말고 정면 승부한다 라는 식의 얘기로 끝날 수도 있겠는데 뭐 아주 내 스타일과 어긋나는 건 아닌데 그냥 너무 심하게 억하게 들릴 수 있으니까는 좋게 포장을 하고 싶었던 의도일 뿐입니다. 여러분 참고해서 새겨 들어줬으면 좋겠어. 이 비디오를 보시는 학생 여러분, 부모님들은 어떤 그 입장과 엄마와 나의 구조, 나와 우리 자녀분들의 구조가 되어 있는지 궁금합니다. 자, 이런 것들이 타고나게 뭐 본인이 self motivate 되어 있으면 좋겠지만 아이가 self motivate로 될 수 있는 게 스물다섯 살에 오는 사람도 있고 서른 살에 오는 사람도 있고 스무 살에 오는 사람도 있어. 근데 우리는 고등학생은 열여덟 살에 대학을 지원을 해야 되니까 그 좀 빨리 철이 들기를 자꾸만 바라는 건데, 이 정도 비디오를 보는 학생 여러분이면은 대학교에 당연히 관심이 있는 거고 그만큼 지금 리서치를 하고 있는 거고 자료를 찾고 있는 거고 동기부여 받으려고 이런 비디오도 보고 있는 거라면 여러분들은 시간의 문제다. 성공하는 것은 십 대 때 성공해, 이십 대 때 성공해, 삼십 대 때 그 철이 들어서 와의 문제지만 시간은 다를 수 있으나 요 정도 정성이면 무조건 성공할 것 같다. 여러분들 선생님 다음 시간에 공부 열심히 하고 학교 참여도 열심히 하고 스트레스는 노력으로 조금씩 조금씩 풀어가도록 한번 시도해보자. 여러분 다음 시간에 봐. 바이바이.
Love, nah, nah, nah. You gotta give me some love, nah, nah, nah. Gotta give me some love, nah, nah, nah. Let's go!